최근 그 논란이 되고 있는 청소년 방역 패스, 국민청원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부모님들이 상당히 좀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음.
강제 접종이 아느냐 아니느냐.
어, 많죠. 네.
이제 개인의 자유로 지금 접종을 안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접종을 안 하면 좀 눈치가 보이니까 또 접종 안 한 학생들에 대한 차별이 아니냐.
라디오에서 이제 화천에서 이번에는 축제 할 테니까 뭐 그런 그런 음성을 많이 들었는데 갑자기 진짜 취소했다고 하니까 진짜야?
네, 그랬어요. 그거 들었다고요. <laughs>
도내 여섯 개, 육 대 축제 중에서 오 대, 다섯 개 축제가 이제 취소를 결정했고, 올해는 진짜 좀 기존과는 다르지만 또 정체성을 제대로 살린 그런 축제로 좀 만들어 보겠다 준비를 지금 하고 계셨단 말이죠.
어. 네, 강원 기자들의 거침없는 취재 뒷얘기 강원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엘지헬로비전 강원방송의 달달한 기자님, 이다혜 기자님과 또 연합뉴스 박영석 호난 기자님, 네, 그리고 미녀 변호사 정별림 변호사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새롭게 인사를 드리는 뉴페이스인데요. 이번에 <laughs> 기자회견에 새롭게 찾아온 당 기자라고 합니다.
당기자가 뭐예요?
당기는 뭘, 뭘 <laughs> 당기는 거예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의미라고 예측을 해보신다면?
뭐 다, 다인이니까 다인해서 당,
네,
다인.
당, 별명이 뭐 당과 관련된 거 아니에요?
아, 다인, 다인에서.
맞습니다.
음, 음.
정확하십니다.
어,
황당이 제 별명이어서
황당.
아,
<laughs>
당을 따서 했고요.
제, 딱 생각했거든요. 저 황당, 허당 막 약간 이렇게 좀 쓸 수 있는 단어 같아가지고
황당. 어, 저도 이제 달달이잖아요. 그래서 좀 단 거, 당 이런 거, 달달한 요 그런 의미인가 했는데,
단 거, 당. 아.
사람을 당긴다, 막.
어, 매력으로, 아, 기대가 됩니다.
어, 막 매력으로, 나의 매력을 발산해서.
네.
시청자분들을 다, 당기는 쪽으로 해서.
어, 당겨봐요.
네, 앞으로 잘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본격적으로 기자회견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육 일부터였죠. 이 사적 모임 인원을 줄이고 방역 패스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음.
어떻게 다들 방역 패스 이용해 보셨나요?
십일월부터 사실은 방역 패스 일부 적용을 해서 그 모임 인원 제한을 이제 넘어가면 뭐 백신 맞았던 그 내역을 보여달라. 그래서 그 어플 통해서 좀 보여드리고 했었던 건 있는데,
네, 저희가 그동안에 수도 없이 이렇게 큐알 체크인하고 들어갔잖아요.
음,
그거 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찍고 들어가는 거.
음,
근데 이제 특별히 아, 이게 방역 패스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이제 무의식적으로 어디 들어갈 때 핸드폰 꺼내서 큐알 찍고 들어가는, 그렇게 몸에 익어버린 것 같아요, 벌써.
아, 네. 음,
근데 저희 강원도에는 그 클린 강원 패스포트 앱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항상 출입 명부 그냥 쓰- 안 쓰고 찍고 들어갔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 백신 접종 그런 정보가 없잖아요.
네. 음, 없죠. 네.
그러니까 그거 찍고 들어갔는데 그 백신 접종 이거 확인이 돼야 된다고 그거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좀 클린 강원 패스포트 앱에 좀 이것도 좀 찍으면은 좀 예, 백신이 뭐 십사 일이 지났습니다.
아, 음, 어, 추가되면 좋겠네요. 어, 네.
이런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또 생각을 하고.
음, 최근 그 논란이 되고 있는 청소년 방역 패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네.
부모님들이 상당히 좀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 많죠.
강제 접종이 아느냐 아니느냐 국민청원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어떤 논란인지 좀 정리부터 해주실까요?
네. 음,
예, 이게 지금 성인들한테만 적용했던 이 방역 패스를 청소년들, 그러니까 고삼 학생들은 뭐 수험생들은 맞았고, 근데 이제 십이 세부터 십팔 세까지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도 방역 패스를 확대 시행하겠다.
음, 네.
뭐 그러면 한 두 달이면 한 팔 주 정도면 되지 않겠느냐 해서 이제 십이월, 일월 이제 기간을 주고 이월부터 이제 시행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문제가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에 그 방역 패스의 공간에 하- 학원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지금 제일 문제되는 게 학원인데, 이제 학교를 이제 학원을 거의, 거의 대부분 제이의 학교처럼 생각하는 학생들도 많고 학원 안 가는 학생들 거의 없잖아요.
네. 음, 네.
학교는 학교는 적용을 안 되고 왜 학원은 왜 적용을 하느냐. 그리고 사실상 이게 강제 접종이 아니, 아니냐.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좀 이런 것들을 대해서 좀 정부의 상당한 좀 지금 하소연이랄까? 이런 것들이 좀 불만들이 터져 나오고 있는 상태죠.
어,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학교에서는 뭐 학생들 다 모아놓고 이제 수업을 하는데 학원 갈 때는 다 이제 방역 패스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제 개인의 자유로 지금 접종을 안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이제 그 학생들은 학원에 못 가고 접종을 안 하면 좀 눈치가 보이니까 또 접종 안 한 학생들에 대한 차별이 아니냐, 또 이런 논란도 있죠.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학생들 또 학부모들 이렇게 이제 걱정이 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학원업계가 특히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내년 이월부터 뭐 이제 십이 세, 십팔 세 청소년들에게 학원, 독서실, 도서관, 뭐 방역 백신 패스 적용을 놓고 갈등이 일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아무래도 지금 학원 관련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는 왜 방역 패스가 없으면 청소년은 학원에 못 간다고 하면서 백화점이나 종교시설은 왜 갈 수 있는 거냐.
음, 음,
그리고 학교는 가면서 또 왜 학원은 못 가게 하느냐. 말 그대로 형평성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전문가들도 의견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
네. 음,
학원은 제이의 학교다 보니까 이렇게 학원까지 방역 패스 대상 시설에 넣은 거는 좀 과한 게 아니냐
네.
음,
라는 의견이 있었고, 최근에 또 민병희 교육감 같은 경우에도 뭐 정부에서 정부 정책이니까 자기가 뭐 왈가왈부할 건 아니지만서도 반발이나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조금 더 시기를 늦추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의견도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좀 학원 업계에서도 지금 만약에 좀 실력 행사 같은 거에 나설 준비도 하고 있다고 하고,
음,
음.
그래서 좀 실제로 뭐 시위라던가 이런 쪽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좀 그런 우려도 들고 있습니다.
음,
그 학원의 경우에 백신 패스 없으면은 못 간다라고 하고 또 이게 강제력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음,
그래서 만약에 이 방역 패스 없이 이용을 한 경우에는 이용자는 또 십만 원, 또 운영자는 최대 삼백만 원 과태료를 물어야 되는 사실상의 직접적인 강제력이 있기 때문에 요 학원이나 이 백신, 이 백신, 방역 패스가 있어야 되는 그 시설, 어, 뭐 구역을 획정함에 있어서 상당히 논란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네. 음, 맞아요.
어쨌건 이런 모든 얘기가 나오는 건 백신의 부작용 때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부작용에 대한 거부감이 뭐 계속 될까요?
계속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이게 확실하게 <laughs> 안전성이 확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제 백신 맞고 뭔가 몸에 이상이 있으면 어, 백신 맞았어 그런가 보다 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큰 중병에라도 걸리면 아, 괜히 맞았다.
음,
맞아.
뭔가 이제 근데 또 국가에서는 이게 또 질병관리청에서 다 인과성을 확인을 해주고 확인이 안 되면은 또 보상도 안, 못 받잖아요. 그 부작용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데 아니라고 하고 보상도 안 되고 그러면은 국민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 없죠.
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까지는 이제 정부의 방역 지침에 동참하고 그리고 한 이렇게 백신을 맞고 한 사람 한 사람 참여하면은 좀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수 있, 있지 않을까 하는 믿음으로 맞고는 있는데 사실 <laughs> 마음 한켠에는 좀 의문도 있어요.
네,
이게 뭐 맞아서 계속 될 일인가?
음,
삼 차 맞고 또 사 차 맞고 오 차 맞고 언제까지 이렇게 백신을 맞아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청소년들 입장에서도 보면은 전에는 이제 뭐 청소년들이 백신 접종을 이렇게 했을 때 그 이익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방역 패스를 강화한다는 거는 사실상 뭐 선택을 빙자한 뭐 강요라고 이분들은 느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백신의 안정, 안정성을 좀 먼저 좀 담보를 해줘야 확실히 안전하다는 확신이 들어야 할 텐데 이거는 아마 코로나 종식될 때까지 거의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네. 근데 뭐 정부도 사실 이유는 있어요. 코로나십구 그 발생이 최근 이 주 동안 십팔 세 미만 백신 미접종자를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고 있고 또 코로나십구 발생률이 성인보다 소아청소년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십이 세에서 십칠 세까지 백신 접종 완료율이 이십 퍼센트 안팎이라고 해요. 고등학교 삼 학년은 구십칠 퍼센트인데 여기에 비해서 현저히 낮, 낮고 또 그 연령대에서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백신 접종이 현재로서는 이제 최선이다 이렇게 이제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부분을 좀 진짜 불안감을 잠재우는 방법 그게 지금은 좀 좁혀갈 수 있는 방안이 아닐까. 민병희 교육, 교육감도 이제 백신 접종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내고 본인도 이제 삼 차 접종에 참여하면서 이렇게 분위기를 좀 만드는 모습도 보였는데 어쨌든 뭐 교육 당국 또 보건 당국 또 이제 학부모들도 여러 이렇게 어쨌든 다 같이 잘해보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의견을 좀 좁혀가면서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어요.
학부모 단체와 시민 단체에서는 이게 이제 청소년 학습권 침해다, 또 인권 침해다 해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고 법적으로는 문제의 소지가 없는지.
음. 음.
국가인권위원회에 이제 뭐 인권 침해가 발생하는 의심이 되면은 국가인권위에 신고해서 이제 조사를 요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학부모분들도 이제 방금 우리가 나눴던 여러 대화들을 이제 이유로 해서 이거는 청소년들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다라고 해서 인권위에 진정을 한 건데, 이제 뭐 이거를 인권 침해로 볼 수도 있고 아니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인권 침해로 본다면 아까도 우리 얘기했듯이 이제 성인과는 달리 미성년자는 미성년이기 때문에 사실 뭐 판단 능력, 행위 능력이 없어서 부모가 다 대리를 해주잖아요.
음. 네.
근데 미성년자는 맞고 싶지만 부모가 맞지 못하게 한다면은 그것도 미성년자의 자유권이 침해될 수가 있는 거고, 또 백신 접종 한, 한 학생하고 안 한 학생하고 이제 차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곳이라든지 행동의 제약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차별이다.
음. 네.
또 그래서 이제 청소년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다라는 견해가 있을 수 있고, 인권 침해가 아니라고 하는 견해는 사실 이게 정부가 이 방역 대책을 세우고 하는 거에 따를, 따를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그 제일 중요한 거는 백신, 어, 맞는 거기 때문에 또 백신을 맞고 피씨알 음성 확인서가 있으면은 또 길을 열어줬잖아요.
음. 네.
백신을 안 맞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줬기 때문에 또 침해의 최소성에서도 또 이거는 뭐 그렇게 침해가 많, 심한 것은 아니다라는 견해가 있을 수가 있어서 인권위에서 이거를 인권 침해로까지 <laughs> 인정을 할지 이건 조금 의문은 들어요.
음. 네. 어.
코로나로 인한 강원도 겨울축제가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해서 속상하긴 합니다만 여전히 좀 아쉬움이 많은 부분이에요.
음.
이제 그중에서도 강원도뿐만 아니라 이제 국내를 대표하는 겨울축제죠. 화천 산천어 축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또 이 년 연속으로 축제를 취소하기로 한 건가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 이런 또 코로나라는 어려움에 직면해서 이 년 연속 취소가 됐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좀 전국에서 좀 확진자도 너무 많이 나오는 데다가 화천에서도 사실 좀 군장병이라든지 좀 주민이라든지 이런 게 좀 집단 감염이라든가 사례들이 계속 나오는 데다가 방역 지침도 계속 또 강화되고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또 여기서 뭐 몇백 명씩 이렇게 수만 명이 왔다 가는 축제를 이제 여는 거는 좀 무리라고 판단해서 이제 좀 취소가 됐고요.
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일 년에 아마 구제역 여파로 한 차례 축제가 취소된 적은 있는데 그리고 나서 뭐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뭐 좀 매끄럽게 예, 열지 못한 적은 있었지만 이 년 연속 취소된 거는 처음이에요.
아, 네. 날씨가. 아.
이게 갑자기 확산세가 급증하다 보니까 지금 축제가 다 줄줄이 취소되고 뭐 축제뿐이겠습니까?
네.
뭐 해돋이 축제도 뭐 다 취소되고 그야말로 뭐 초상집 분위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 얼마 전에 들은 바로는 그 구역도 조금 넓게 넓게 하고 거리두기도 많이 해가지고
네.
네.
시행한다, 축제 연다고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확진자 확 늘어가지고 이제 취소되기로 확정이 된 건가?
음.
근데 너무 아쉬워서 <laughs> 그래요.
네, 확정이 됐어요. 저도 이제 라디오에서 차 타고 가다 보면 라디오에서 이제 화천에서 이번에는 축제 할 테니까 뭐 그런, 그런 음성을 많이 들었는데 갑자기 진짜 취소했다고 하니까 진짜야?
네, 그랬어요. 그거 들었다고요.
약간, 아,
네. 저희도 그 기자회견에서도 또 겨울축제 재개된다는 내용도 다룬 적이 있었고, 저희 보도도 이제 재개 기대감 해서 몇 번, 몇 차례 보도를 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도내 여섯 개, 육 대 축제 중에서 오 대, 다섯 개 축제가 이제 취소를 결정했고, 지금 대관령 눈꽃 축제만 아직은 상황을 좀 보겠다.
음.
근데 그때 제가 취재할 때 대관령 눈꽃 축제, 축제위원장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셨거든요.
어.
이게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사실 좀 멈춰가면서 이 축제의 어떤 정체성?
음.
축제의 본질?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다.
음,
그래서 올해는 진짜 좀 기존과는 다르지만 또 정체성을 제대로 살린 그런 축제로 좀 만들어 보겠다. 준비를 지금 하고 계셨단 말이죠.
아, 너무 안타까워.
취소.
정말 천, 천당과 지옥을 오가네 지금.
아, 그러니까요.
<laughs> 상당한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사실 저는 도민 입장에서 너무 기다렸거든요. 왜냐 아니 이제 진짜 제가 산천어 축제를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서 매년 가요.
아, 네.
이렇게 고기를 낚는 즐거움보다는 그냥 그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어, 좋죠.
이렇게 탁 트인 그 꽁꽁 언 강에서 막 손 시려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응?
어,
낚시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또 거기서 직접 구워 먹는 그 맛도 진짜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 맛있다기보다는 이제 그 분위기 때문에
네. 음.
아,
네.
막 맛있게 <laughs> 막 먹는
맛있다기보다는 <laughs>
<laughs>
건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저 작년에 우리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취소돼서 내년에는 기대해보자 했는데 아 너무 실망스러운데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저는 사실 강원도가 이렇게 좀 낯선 부분이 있어서 어떤 축제가 좋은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산천어 축제를 가보자 했는데 <laughs> 바로 취소가 돼서 좀 특히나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네, 맞아요.
네.
그동안에 한 번도 안 와보신 거예요?
네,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해돋이 축제도 이제 늘 이제 거리상의 부담으로 못 갔기 때문에
어,
네,
근데 이제 영영 기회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강원도에 안 와보신 거 아니에요? 그동안에?
<laughs> 강- 강원도에는 자주 왔지만 이 축제만큼은 좀 잘 가지 못해서 네, 저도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진짜 재밌는데 아쉽네.
네.
네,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준비했던 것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축제 주최 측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을 수습해야 되나요? 예를 들면
음.
산천어를 수습하는 게 <laughs> 가장 큰 문제죠.
네,
아마 또 이 구십 톤에 달하는 산천어들이 우리 뭐 통조림이라든가 가공식품으로 우리 또 식탁에 오르지 않을까.
네.
이게 산천어를 이제 계약을 해서 양식을 해요.
네.
근데 이제 그 계약 업체들도 이게 그러면은 또 다 무작정 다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폐기해야 되는 것들은 또 폐기해야 되고 그러면 애써 길렀는데 또 폐기하는데 돈 들어가죠.
네. 그렇죠.
물론 화천군에서 뭐 조금씩 지원을 해주는 것 같은데 그게 뭐 백 퍼센트 보전은 안 되겠죠.
음,
눈물을 머금고 또 폐기 처분해야 되는 거고 또 식탁에 오르기 위해서 또 그런 가공식품을 또 만드는 과정이 또 필요한 거고 사실 또 이 축제 하나에 거의 화천군이 인구가 한 이만 칠천 명밖에 안 되는데 그 주민분들이 진짜 이거는 거의 한 땀 한 땀 다들 이제 참여해가지고 만드는 축제인데, 축제인데 그분들 일자리 창출 효과도 있어서
음,
음.
네.
그런 부분도 또 아쉬운 부분이고 좀 수습해야 될 것들이 아무래도 많겠죠.
네.
작년에 그 최문순 지사님이 산천어 요리해가지고 도청에서 다 같이 <laughs> 모여서 막 먹고 이제 우리 소비합시다 이렇게 했던 게 아마 올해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아, 맞아. 네. 아,
올해도 완판남이 또 등장하셔야 되겠네요, 또.
싶은데요. 그러니까 뭐 산천어를 이용한 뭐 밀키트 같은 거 해가지고 완판남 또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네요.
음, 맞아요. 그때 그렇게 했-
우리 나중에 방송에도 여기 하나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음,
통조림 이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도 이렇게 막 구매하고 막 여기서 먹고.
이게 산천어 축제 가면은 산천어 축제 같은 경우 제가, 저희가 뭐 산천어 축제 얘기 많이 하고 있지만 축제장 가면은 이제 티켓을 끊으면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화천사랑 상품권이라고
상품권.
음.
상품권을 줘요. 뭐 체험, 체험 같은 거 뭐 썰매나 그런 거 체험을 해도 아마 조금씩 이제 한 천 원에서 한 삼천 원 정도의 그런 상품권을 줘가지고 그 상품권을 받으면 그 안에서 쓰고 싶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안에서 소비가 되게 많이 이루어져서 되게 상권에 이렇게 좀 활성화되는 효과가 굉장히 높았는데 지금 뭐 아마 상인분들이 굉장히 허탈해하고 계시더라고요.
그쵸. 음. 네, 화천 산천어 축제 같은 경우에는 백만 명 이상이 방문하면서 경제 유발 효과가 천삼백억 원이래요. 한 해 그 단기간 그 축제 하나로 천삼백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라고 하면 그 실감이 안 나는데 그게 이제 사라져 버린 거잖아요. 기대를 했다가 일자리도 뭐 삼천 개가 넘게 생긴다고
음.
그러니까요. 그 뭐 선등거리나 이런 데 거는 그런 산천어 이런 조형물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주민분들이 직접 만드시기도 하고 되게 참여, 참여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일자리도 다 없어지네요, 진짜.
하는데 네, 네. 올해는 그래서 뭐 아쉬운 대로 선등거리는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선등거리도 되게 예뻐요.
네.
<laughs> 가서 구경, 아니, 구경하면은 되게, 아니, 근데 또 되게
아, 되게 좋아하시네요. <laughs>
음, 네.
아기자기하고 되게 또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고 밤에 가면은 되게 그, 그 화천 그 중심 시내가 이렇게 쫙 비추는데 되게 예뻐요.
음, 음,
그래서 그걸로라도 아쉬움을 뭐 달래야지 어떡하겠어요.
음, 네.
지역경제 타격은 물론이고 이게 겨울축제 고장 강원도, 뭐 화천 이런 걸 이제 명성을 잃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이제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근데 저 궁금한데 산천어 축제는 일단 취소됐고 뭐 빙어 축제, 뭐 송어 축제 다 취소인 거예요?
네.
다
다요?
네.
네.
어, 확정이에요?
네.
너무
사실상,
<laughs> 아쉬워.
아쉬워서.
사실상 이제 화천 산천어 축제가 이제 그 바로미터 역할을 하는 건데 산천어 축제 못 여는데
음,
음.
다른 축제라고 뭐 할 수가 없죠.
어.
음.
겨울 축제 일 번지 명성 흔들 뭐 이런 기사 나올 텐데 이런 기사를 실제로 예전에도 썼던 적이 있었어요.
아. 음.
저도 검색해 보니까 뭐 기상이변이 있을 때
어.
네.
특히 이제 그때 얼음이 얼어야 되는데 얼지 않아서 제대로 개최하지 못했을 때, 근데 그럴 때는 그래도 좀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대신 뭐 부교를 설치해 놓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얼음 낚시 말고 그냥 물 낚시로 그냥 이렇게 하기도 하고 했는데 이 경우에는 아예 지금 열지를 못하는 데다가 사실 지금 이런 상태라고 하면은 내년도 장담할 수 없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음.
그렇게 되면 또 진짜 겨울 축제 명성에 좀 흠이 가긴 할 것 같아요.
속 시원하게 할 말은 하자.
강원도 열혈 기자들이여.
눈치 보지 말고
강원 기자회견으로 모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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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세요.